안녕하세요. 로또마을 1169회차 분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로또마을 분석방송은 과거 당첨번호를 바탕으로 분석을 합니다. 그런 만큼 당첨번호를 보장하는 서비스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편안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또마을 멤버십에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지난주에 새로 가입해주신 홍찬님, CM님, 그리고 재가입해주신 석호님 정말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정말 좋은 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또마을 영상 개편을 했죠. 본방송은 1차 제외수라고 말하고요. 제외수는 5개가 고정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멤버십 전용 동영상에서는 2차 제외수와 3차 제외수가 제공이 되는데 각각 5개의 제외수가 제공이 돼서 만약에 1차부터 3차까지 모든 제외수를 합하게 되면 총 15개의 제외수가 제공이 됩니다. 멤버십 전용 동영상은 2차 제외수에서 5개, 3차 제외수에서 5개의 제외수가 제공이 되고 만약 1차부터 3차까지 모든 차수를 더했을 때 총 15개의 제외수가 제공이 됩니다. 지난주 1168회차에서는 실제로 1차부터 3차까지 모든 제외수가 적중이 돼서 총 15개의 제외수가 고정적으로 삭제가 됐습니다. 지난주는 1차, 2차, 3차 모두 제외수가 적중을 했습니다. 어떻게 적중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방송 1차 제외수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난주 1168회차 분석번호 방송 1, 2차 제외수 화면이었죠. 보시는 것처럼 제외수 5개가 모두 적중을 했고요. 10번대하고 40번대에서는 단 하나의 당첨번호도 나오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룹 B에서만 6개의 당첨번호가 나왔고 그룹 A에서는 1개의 보너스 번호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외수 5개를 지운 화면과 10번대를 지운 화면인데요. 이렇게 됐었을 때 9개의 숫자가 추가로 삭제가 돼서 사라지는 제외수의 총합은 14개가 됩니다. 로또는 45개에서 6개를 선택하는 게임인데 우리는 남겨진 31개의 번호에서 6개의 번호를 선택을 했다면 모두 적중했다는 가정하에 최대의 당첨금은 1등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남겨진 숫자가 31개예요. 이번에는 멤버십 전용 동영상 중에서 2차 제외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1168회차 분석번호 방송 2차 제외수죠. 마찬가지로 제외수 5개가 모두 적중을 했고 10번대하고 40번대에서는 단 하나의 당첨번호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외수하고 10번대를 모두 지운 화면이죠. 제외수에서는 5개의 숫자가 고정적으로 사라졌고 여기에 추가로 10번대를 지우니까 10개의 번호가 사라져서 사라진 제외수의 총합은 15개가 됩니다. 우리는 45개가 아니라 남겨진 30개의 번호에서 6개의 당첨번호를 모두 적중했다는 가정하에 최대 당첨금은 1등이 됩니다. 이번에는 멤버십 전용 동영상 중에서 3차 제외수를 보도록 할게요. 지난주 1168회차 분석번호 방송 복습이고요. 3차 제외수 5개 모두 적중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10번대하고 40번대에서는 단 하나의 당첨번호도 나오지 않았죠. 제외수 5개에다가 10번대를 지우니까 9개의 번호가 추가로 사라져서 사라진 제외수의 총합은 14개가 됩니다. 우리는 45개에서 6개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남겨진 31개의 번호에서 6개의 당첨번호를 모두 적중했다는 가정하에 최대 당첨금은 1, 2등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부터는 차수를 한번 더 해볼게요. 실제로 멤버십 전용 동영상 회원님들은 이렇게 차수를 더해서 조합을 하십니다. 지난주 1168회차 분석번호 방송 1, 2차 제외수하고 2차 제외수를 더한 값이죠. 제외수의 총합은 10개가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모두 적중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제외수 10개에다가 10번대를 추가로 지우니까 9개의 번호가 사라지게 돼서 사라진 제외수의 총합은 19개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45개가 아니라 남겨진 26개의 번호에서 6개의 당첨번호를 모두 적중했다는 가정하에 최대 당첨금은 1, 2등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남겨진 숫자가 불과 26개예요. 이번에는 멤버십 전용 동영상 중에서 2차 제외수하고 3차 제외수를 더한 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제외수하고 3차 제외수 총 10개죠. 보시는 것처럼 모두 적중을 했습니다. 10개의 숫자가 사라진 상태에서 우리는 조합을 하게 돼요. 여기에 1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 10개와 10번대를 지우니까 9개의 번호가 추가로 사라져서 제외수의 총합은 19개가 됩니다. 우리는 45개가 아니라 남겨진 26개의 번호에서 6개의 당첨번호를 모두 적중했다는 가정하에 최대 당첨금은 1등이 되는 것을 의미해요. 이번에는 멤버십 전용 동영상 중에서 1차 제외수하고 3차 제외수를 더한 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제외수가 모두 적중을 했습니다. 10개의 번호가 사라지게 돼요. 그리고 10번대를 추가로 지우니까 8개의 번호가 사라져서 사라진 제외수의 총합은 18개가 됩니다. 우리는 45개가 아니라 남겨진 27개의 번호에서 6개의 당첨번호를 모두 적중했다는 가정하에 최대 당첨금은 1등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멤버십 전용 동영상 1, 2차부터 3차까지 모든 차수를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외수 15개 모두 적중을 했어요. 15개의 숫자가 모두 지워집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조합을 하게 되죠. 여기에 10번대를 추가로 지우니까 제외수의 총합은 15개고 10번대에서는 8개가 사라져서 사라지는 번호의 총합은 23개예요. 굉장히 숫자가 적어지게 되죠. 우리는 45개가 아니라 남겨진 22개의 번호에서 6개의 번호를 모두 적중했다는 가정하에 최대 당첨금은 1등이 되는 것을 의미해요. 지금 여기 남겨진 숫자가 단지 22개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서 6개의 번호를 적중을 하면 되는 거였어요. 이 화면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지난주 본방송과 멤버십 전용 동영상 2차, 3차 방송의 기운을 이어받아서 1169회차 제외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1169회차 분석번호 방송 1, 2차 제외수 5개 나왔고요. 이번 주 굉장히 특이하죠. 10번대하고 20번대에서 5개의 제외수가 몰려있어요. 그룹 A도 나왔고요. 그룹 A도 역시 일반적이진 않습니다. 30번대가 매우 높고 10번대가 매우 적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그룹 B도 나왔고요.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그룹 B에서는 10번대가 굉장히 많고 비율상으로는 1번대하고 40번대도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나머지 20번대하고 30번대에서는 수가 적은 것을 또 알 수가 있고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잠시 시간을 내주셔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지난주 1168회차 멤버십 정말 대박이 났죠. 멤버십에도 가입을 해주셔서 로또를 더 재미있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또마을의 최대 장점은 조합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다는 거죠. 복잡한 과정을 생략해서 보시는데 불편이 없게 직관적으로 화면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면서 그룹 A에서 보통은 2개에서 3개, 그룹 B에서 3개에서 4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로또의 정답은 없습니다. 확률 게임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1169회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가 로또마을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죠. 이곳이 전국에 하나뿐인 로또 판매처라 생각을 해주시고 전국에 계신 모든 시청자분들이 같은 자리에 모이는 시간이거든요. 모두가 같은 화면을 보면서 조합을 하는 만큼 차분하게 화면을 보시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제외수하고 각 번호대를 지운 화면을 보여드릴 텐데 보시면서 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1169회차 분석번호 방송 제외수하고 1번대를 모두 지운 화면이에요. 이 화면 안에서 6개의 당첨번호를 잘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10번대를 모두 지운 화면이고요. 6개의 번호 잘 선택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20번대를 모두 지운 화면이고요. 6개의 번호 잘 선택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30번대를 모두 지운 화면이고요. 6개의 번호 잘 선택해주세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40번대를 모두 지운 화면이에요. 6개의 번호 잘 선택해주세요. 잘 선택하셨나요? 로또마을 분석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구독자님들, 특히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